제2의 상암, 덕은 DMC 아이에스밸리, 투자 hot place. 수도권 부동산 시장에서 서울 업무지구 접근성이 좋은 곳이 각광받고 있다. 특히 고양 덕은지구는 사실상 서울 생활권이라는 프리미엄이 더해지면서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다. 덕은지구는 상암 DMC와 맞붙어 있는 데다 가양대교를 건너면 바로 마곡지구와 연결되기 때문이다. 이에 따라 덕은지구는 지식산업센터를 비롯해 소형 오피스텔 등 수익형 투자처로 최적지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풍부한 임대 수요를 배후에 확보하고 있어서다. 게다가 고양 대덕생태공원도 한강변의 새로운 힐링 명소로 탈바꿈했다. 고양 대덕생태공원은 한강변 방화대교에서 가양대교에 이르는 3.8km 구간에 조성된 시민공원이다. 2018년 자전거 도로 5.06km, 산책로 3.89km를 새단장하면서 서울단지공원과 연계된 힐링 공원으로 거듭났다. 또 축구장, 족구장, 야구장, 용치 전망대 등 다양한 운동, 레저시설이 갖춰져 있어 고양 대덕생태공원을 이용하는 시민들은 갈수록 늘어나고 있다. 상암 DMC는 국내 IT 미디어 산업의 메카로 자리 잡고 있는 오피스 밀집 지역이다. MBC 글로벌 미디어 센터, YTN, SBS 프리즘타워, KBS 미디어 센터, 한국경제신문, TV, 조선일보와 중앙일보의 종합편성채널 방송국 등이 들어서 있다. 또 CJ ENM, LG CNS, LG U+, 한샘 등 수십 개의 대기업이 여기에 둥지를 틀었다. 입주업체는 1000여 개가 넘고 관련 종사자 수도 4만여 명을 넘는다. 디지털 미디어 시티, DMC, 랜드마크 빌딩 건설 사업도 재추진될 전망이다. DMC 랜드마크 빌딩은 상암동 디지털 미디어 시티 인근 37,262제곱미터, 약 1만 1,000평, 부지에 100층 이상의 초고층 빌딩을 건립하는 사업이다. 건물 연면적의 50% 이상을 업무와 숙박시설로 하고 문화 마이스 시설을 5% 이상 두기로 했다. 서울시는 주거시설 비중도 30%대까지 올리기로 했다. 서울시는 지구단위계획 변경안을 9월 공개했다. 덕은지구에는 새로운 첨단 비즈니스타운 아이에스밸리도 조성 중이다. 아이에스밸리는 아이에스동서가 조성한 대규모 복합타운이다. 첨단 기업들이 입주할 수 있는 지식산업센터를 비롯해 주거 및 상업시설 등이 활발하게 조성되고 있다. 덕은 DMC 아이에스 비즈타워 한강은 연면적 15만 8,613제곱미터의 지하 4층, 지상 최고 21층 2개 동 규모로 조성된다. 이곳까지 분양이 모두 완료되면 세계 최고 비즈니스 명소 미국 실리콘밸리에 버금가는 공간이 완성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아이에스밸리는 한강변을 따라 조성돼 한강 숲세권을 누릴 수 있는 입지 조건을 자랑한다. 이와 함께 뛰어난 서울 접근성도 자랑거리다. 아이에스밸리가 있는 덕은지구는 마포구 덕은동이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로 서울 주요 도심과 가깝다. 실제 반경 5km 내에 상암 DMC와 마곡지구가 조성돼 있고 마포와 여의도도 반경 10km 이내 거리에 위치한다. 이 밖에 구로 금천의 지밸리, 영등포, 강서 등 주요 비즈니스 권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 또 아이에스밸리는 하나의 거대한 비즈니스 벨트로 주목을 끈다. 비즈니스 벨트는 집적 효과를 극대화한다. 집적 효과란 경제활동이 한 곳에서 모여 누적됨으로써 발생하는 효과를 뜻한다. 교통 호재도 잇따른다. 가장 주목되는 것은 강변북로 지하화다. 가양에서 영동대교 17.4km 구간을 탈바꿈하는 것으로 현재 왕복 8차로인 지상도로를 6차로로 축소하고 지하에 왕복 6차로를 신설하겠다는 구상이다. 이렇게 되면 총 12차로의 도로가 형성돼 교통 환경이 한층 더 편리해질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이와 함께 지상에는 한강과 연계되는 수변 휴식 공간이 조성되고 있어서 아이에스밸리 입지 가치는 더욱 높아질 전망이다. 대장 여서홍대선도 가치를 높이는 요인이다. 대장홍대선은 부천 대장지구에서 출발해 고양시 덕은지구를 거쳐 서울 2호선 홍대입구역을 연결하는 노선이다. 총 12개의 역 중 6개 노선이 환승역으로 구축될 예정이다. 환승역은 1개의 지하철역에 2개 이상의 노선이 지나는 것으로 희소성이 높은 것이 특징이다. 한국도시철도공사에 따르면 수도권 지하철역 전체 627곳 중 환승역의 조건을 갖춘 곳은 103곳으로 전체의 16.5%에 불과하다. 이에 따라 일반 지하철역보다 교통 편의성이 높은 것은 물론 주변 부동산 가치 상승에도 더 유리하다. 덕은지구와 붙어있는 옛 국방대 부지도 개발이 활기를 띠고 있다. 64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국방대 부지는 마포구 상암동 월드컵파크 단지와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있다. 국방대 부지는 국방대학교 이전이 결정된 2013년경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가 매입했다. 이후 국방대가 2017년 충남 논산에 신축한 새 캠퍼스로 이전하자 기존 건물 철거를 완료했으며 현재는 부지 정비가 한창이다. 고양시에 따르면 국방대 부지는 고양 미디어밸리, 상암 DMC, 덕은지구와 연계한 미디어 복합타운으로 조성될 예정이다. 아파트 단지와 업무시설 등이 들어서는데 산림이 조성된 북측은 공동주택 단지를 제2자유로변은 상업과 업무시설을 배치할 계획이다. 전문가들은 덕은지구는 앞으로 사통팔달 교통여건을 갖춘 신흥 주거지로 거듭날 것이라며 이에 따라 주거와 업무지역 기능을 모두 갖춘 서울 서부권 직주근접의 자족도시로 인기를 끌 것이라고 내다봤다.